유다 왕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자기 아들이 죽는 것을 보고 왕의 집 안 사람들을 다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집안 그러나 요람 왕의 딸이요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 누이인 여호, 여호세바가 죽임을 당하는 왕자들 가운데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빼내어, 빼내어 요아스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두, 숨겼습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아달랴로부터 죽임을 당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요아스는 여호세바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서 육 년 동안 숨어 지냈습니다. 그동안 아달랴가 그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칠 년째 되던 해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리 사람의 군인 백 명을 지휘하는 백부장 여호야다는 그들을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렀습니다. 여호야다는 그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충성을 맹세하게 한 다음 요아스 왕자를 보여주었습니다. 여호야다가 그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그대들이 해야 할 일은 이러하오. 그대들 가운데 안식일에 왕궁을 지키는 사람이 있을 것이오. 그 사람 중 삼분의 일은 왕궁을 지키고 삼분의 일은 수로문을 지키시오. 네, 그리고 남, 나머지 삼분의 일은 호위, 호위대 뒤에 있는 문을 지키시오. 그렇게 해서 왕궁을 지키시오. 안식일에 왕궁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사람은 왕을 위해서 여호와의 성전을 지키시오. 그대들 모두 손에 무기를 들고 왕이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며 왕을 지켜야 하오. 누구든지 가까이 다가오는 사람은 죽이시오. 왕이 나가고 돌아올 때, 들어올 때 왕에게 바짝 붙어서 지키시오. 군인 백 명을 지휘하는 그 백부장들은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것을 다 지켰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에 일할 사람들과 쉬는 사람들을 이끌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왔습니다. 여호야다가 백부장들에게 창과 방패를 나눠 주었습니다.
그 창과 방패들은 다윗이 쓰던 것으로 여호와의 성전 안에 보관되어 있던 것입니다. 요아스가 왕이 되다. 그리하여 성전 오른쪽부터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호위병들이 손에 무기를 들고 섰습니다. 그들은 그들은 제단과 성전 둘레에 서서 왕을 지켰습니다. 여호야다가 왕자 요아스를 데려와서 머리에 왕관을 씌우고 여호와의 율법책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은 요, 요아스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손, 손뼉, 손뼉을 치며 외쳤습니다. 왕 만세! 호위병들과 백성이 외치는 소리를 들은 아달랴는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에게 갔습니다. 아달랴가 보니 거기에 왕이 있었습니다. 왕은 관습대로 받침대 위에 서 있었고 관리들과 나팔 부는 사람들이 그 곁에 서 있었습니다. 온 땅의 백성이 모여 기뻐하며 나팔을 불고 있었습니다. 아달랴는 옷을 찢으며 반역이다, 반역이다 하고 소리 질렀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이끌고 있는 장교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저 여자를 쫓아내시오. 그리고 누구든지 저 여자를 따르는 사람은 칼로 죽이시오. 이렇게 명령한 것은 그가 전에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아달랴를 죽이지 마시오 라고 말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아달랴가 나갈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 그러, 그녀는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백성에게 백성 사이에 언약을 세웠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여호와의 백성이 되고 되게 하고 여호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맺게 하셨습니다. 맺게 했습니다. 그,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바알 신전으로 가서 제사, 제단 우상들을 부숴버리고 신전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바알의 제사장 맛단은 제단 앞에서 죽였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여호와의 성전에 호위병들을 세웠습니다. 여호야다는 군인 백 명을 거느리는 지휘관인 백부장과 가리 사람과 호위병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이 보는 중에 여호와의 성전에서 왕을 모시고 나와 호위, 호위병들이 지키는 문을 통해 왕궁을, 왕궁으로 인도했습니다.
왕, 왕이 보좌에 앉게 되자 유다의 모든 백성은 매우 기뻐했습니다. 아달랴가 왕궁에서 칼에 맞아 죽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다시 평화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요아스는 그의 나이 일곱 살에 왕이 되었습니다. 십이 장. 요아스는 예후가 이스라엘 왕으로 있는 지 칠 년째 되던 해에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요아스는 사십 년 동안을 예루살렘에서 다스렸는데 그의 어머니는 브엘세바 사람인 시비아입니다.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가르쳐 준 대로 여호와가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산당은 없애지, 없애지 않았으므로 백성들은 여전히 그곳에서 제사를 지내고 향을 피웠습니다. 성전을 수리하다. 여호아스가 제사장들에게 말했습니다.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물로 바친 모든 돈, 모든 돈 곧 각 사람이 세금을 바친 돈과 돈과 각 사람이 약속하여 바친 돈과 스스로 원해서 바친 돈을 받아두시오. 제사장마다 그가 섬기는 백성들에게 돈을 받아 성전을 수리할 수리할 일이 있을 때마다 수리하도록 하시오. 그러나 요아스가 왕이 된 지 이십사 년, 이십삼 년째가 되, 되었는데 제사장들은 성전을 수리하지 않았습니다. 요아스는 왕은, 요아스 왕은 제사장 여호야다와 다른 제사장들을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성전을 수리하지 않고 있소? 이제부터는 당신들이 섬기는 백성들에게 돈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을 수리하는 데 직접 바치도록 하시오. 제사장들은 백성들의, 백성에게 돈을 받지 않기로 하고 또 성전의 수리도, 성전 수리도 당신들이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맡기기로 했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 상자 하나를 가려, 상자, 상자 하나를 가져다가, 가져다가 그 위쪽에 구멍을 뚫고 제단 곁에 놓아두었는데 그 상자는 성전에 들어가는 백성이 볼 때 오른쪽에 있었습니다. 현관을 지키는 제사장들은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으로 가져오는 모든 돈을 그 상자에 넣었습니다.
그 안에 돈이 가득 차면 왕의 신하와 대, 대제사장이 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온 돈을 계산하고 그 돈을 자루에 담았습니다. 돈 계산이 끝난 후 끝난 뒤에는 그 돈을 성전 공사를 맡는, 맡은 사람들에게 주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일하는 목수와 돌 쌓는 사람들의 품삯으로 쓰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미장이와 석수들에게 품삯을 주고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데 필요한 나무와 돌을 사들이는 데도 썼습니다. 그, 그 밖에 성전을 수리하는 데 드는, 드는 모든 비용에도 그 돈을 사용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온 돈으로는 은잔을 만들지 않았고 부집게와 그릇, 나팔, 금그릇, 은그릇을 만들 때도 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 그들은 그 돈을 일꾼들에게 주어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데에만 쓰게 했습니다. 그들은 일꾼들이 정직했기 때문에 그 돈을 어디에 쓰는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허물을 벗는, 허물을 벗는 제사인 속건제의 은과 죄를 씻는 제사, 제사인 속죄제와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않고 제사장에게 주었습니다. 요아스가 예루살렘을 살리다. 그 무렵 아람 하시, 아람 왕 하사엘이 가드로 쳐들어와 그 땅을 점령한 뒤 이어 예루살렘을 치려고 올라왔습니다. 그러자 유다 왕 요아스는 그의 조상이자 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사밧과 여호람, 아하시야가 하나님께 바쳤던 모든 거룩한 물건인 생물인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습니다. 또 자기가 하나님께 바친 거룩한 물건인 생물과 성전 보물 창고에 있는 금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하사엘에게 보냈습니다. 그러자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물러갔습니다. 요아스가 행한 다른 모든 일은 유다 왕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두 신하가 그를 배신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에 있는 밀로궁에서 요아스를 죽였습니다. 요아스를 죽인 신하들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밧과 쇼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습니다. 요아스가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묻혔습니다.
그의 아들 아마샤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